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저는 엘리트체대입시 메인 코치 이도경이라고 합니다. 저희 보니까 이때까지 게시물 올린 게 두 개밖에 없었는데 그 마지막에 한 두 달 전? 한 달 전이더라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수시도 이제 시작하고 이제 추석도 낑겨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학생들이 너무 바빠서 이제 내일이 마지막 실기인데 그렇게 이제 좀 찍게 됐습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자, 내일이 계명대학교 체육학과 실기인데 원래는 실기가 백 미터 달리기였지만 내일 우천으로 인해서 삼십 미터 왕복 달리기로 바뀌었습니다. 한번 보시죠, 뛰는 거. 민재야, 우리가 이제 계대 체육학과를 마지막으로 이제 실기가 끝나잖아, 수시가.
네. 맞습니다.
지금 느낌이 어때?
아, 벌써 마지막이라는 게 진짜 실감이 안 나요.
맞지? 우리가 지금 삼월부터 운동을 했잖아.
네.
진짜 고생, 악수 한번 하자.
네.
그리고 이제 내일 마지막 실기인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어? 각오 한마디.
아, 지, 그냥 성적이 좋다고 자만하지 말고 그냥 최선을 다해서 후회 없이 치겠습니다.
어. 어. <laughs> 그리고 지금 백 미터가 삼십 미터 달리기 바뀌었잖아.
네.
그에 대해서 뭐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
아, 백 미터를 열심히 준비하긴 했는데 그래도 삼십 미터 지금 하고 있고 하니까 네, 그 실수하지 말고 만점 받아올게요.
어. 어. 그래, 핸들바 꺾는 지기는.
그건 조금 힘들긴 한데 열심히 해서 <laughs> 친구들 네.
<laughs> 알겠다. 화이팅 해보자. 화이팅! 오케이. 자, 다음으로 동준이.
오! 브레이크 브레이크.
동준아, 너도 이제 내일 마지막 실기잖아, 체육학과가.
네. 맞죠.
느낌이 어때?
벌써 끝이라니까 나쁘지 않네요.
아, 이제 가시적인 거 말고 진짜 뭐 후련하다 이런 거.
좀 아쉽죠?
아, 아쉽고.
네.
네가 제일 자신 있는 종목이 뭐였어 이때까지?
저는 백 미터였죠.
백 미터 달리기. 근데 우리 내일 백 미터 못 뛰잖아.
네.
그건 어떻게? 아쉬워서.
삼십 미터 터널 하는데 하던 대로 하면 만점 나오니까 걱정 없이 하려고.
어. 어, 자신감 좋아. 동엽아, 너 이거 토요일이지 마지막 실기제.
예. 예, 맞습니다.
이때까지 어떤 어떤 학교 쳤어?
저 경일대를 시작으로 지금까지 동명대까지 쳤습니다.
경일대를 시작으로. 어.
아, 경성대,
두 개밖에 안 쳤어? 어, 경일대, 경성대, 동명대, 어, 대구대, 한의대, 그 마지막 계대.
동명대, 대구대, 한의대. 예.
이제 마지막 실기인데 느낌이 어때?
아, 이제 끝날 생각에 기분이 좋습니다. 설렙니다, 일단.
<laughs> 막 슬프고 그런 건 없어.
예, 끝날 생각 설레고.
이게 마지막 촬영일 수도 있잖아, 이게.
아, 저는 놀러와서 촬영할 거기 때문에 예, 당연하죠.
어. 아, 계속? <laughs> 그래, 그럼 계약하자.
어, 또 얼굴 담당인데 또 제가 빠질 수는 없죠. 갑자기 또 빠지면 구독자분들 슬퍼하시니까.
그래, 예쁜 척. 귀여운 척. 그래서 이제 토요일날 실기 치는 거에 대해서 각오 한마디만 부탁할게.
그냥 마지막이니까 유종의 미를 거두자.
어. 유종의 미.
예.
어. 또 올만으로.
올만으로 계대 가겠습니다.
그래, 한번 노력해보자 우리.
예.
수고했어. 뛰어가. 안녕 민수야. 오늘 왜 안경을 이상한 걸 썼대?
네? 아, 이상해. 엄마 골라준 거였어.
안녕. 근데 못 본 사이에 머리가 좀 많이 길어지셨네요.
아, 오늘 머리 안 감았는데 그냥 촬영하기
냄새 한번 볼게요. 오!
새벽에 감았기 때문에 죄송합니까?
냄새가 좀 많이 심합니다. 저 이제 내일부터 해가지고 금토가 이제 마지막 실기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제 마지막인데.
어, 저희 주요 학교기도 하고 주요 학교기도 하고 애들이 뭐 열심히 했고 마지막 시험이기 때문에 잘 쓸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애들을 위해서 한마디만 하자면?
이제 진짜 끝났으니까 마무리만 잘 하고 우리 대학 가서 다 같이 소주 한잔 할 수 있게 그렇게 마무리 잘 해줬으면 좋겠다 얘들아.
그럼 저한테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수업 안 해요?
아, 가겠습니다.
네.
자, 부원장님, 우리 계대체육학과 졸업생 출신으로 만약에 애들이, 우리 학생들이 계대체육학과를 간다면 군기를 잡을 것인가 아니면 잘해줄 것인가요?
어, 군기는 지금 충분히 잡아놨기 때문에 제가 안 잡아도 뭐 알아서 잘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저 또한 지금 계대체육학과 후배인데 저한테는 군기를 또 잡을 것인가 아니면 또 잘해줄 건...
카메라 앞에서요?
아, 죄송합니다.
아, 카메라 앞에서. 아이고, 끝났습니다, 도경쌤.
아, 힘들었네요 진짜.
구독자 여러분들 유하! 저는 엘리트 담당의 비주얼 담당 이동엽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카메라를 왜 들었냐? 오늘 선생님들과 학생들의 달리기 내기가 있어서 제가 들었습니다.
아, 진짜로? 개 재밌겠다 진짜.
아, 근데 저는 왜 안 뛰시냐고 물어보실 거 아닙니까? 제가 팀에게 밸런스가 안 맞아가지고 저는 그냥 카메라를 하기로 했습니다. 아, 제가 처음 카메라를 하는 거라 가지고 살짝 부담감 들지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앞서 제 각 팀의 구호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다 이 번 레인. 자, 화이팅 구호! 자, 빨리 화이팅 구호 해주십시오. 아, 다시, 다시, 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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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지. 다시, 다시, 다시. 네, 좋습니다. 자, 다음! 삼 번 레인. 자, 화이팅 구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팀은 살짝 이기기 힘들어 보입니다. 단합했네. 자, 이제 대망의 선생님 팀 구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생들한테 지는 거 아니라고 했습니다, 선생님들.
야, 좋습니다. 파이팅으로는 벌써 일 등입니다. 자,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아, 네. 부원장 선생님이 일 번으로 뛰시는데 굉장히 빠르십니다. 와, 좋습니다. 굉장히 치열, 아, 선생님들 바톤을 못 살립니다. 와, 저희 학원에서 제일 빠르네. 굉장히 치열합니다, 지금. 아, 지금 선생님들 지금 공을 꼴찌하고 있는데요. 아, 과연 여기서 대망의 나무쌤. 아, 나무쌤 너무 느린데요. 아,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아, 턴이 저게 뭐죠? 아, 굉장히 아쉬운 턴을 보여주는, 아! 이 부정 출발한 우리 비주얼 담당 이도경티의 달리기 실력. 아, 학생들 굉장히 치열한데요. 우리 송기쌤. 자, 아주 좋습니다. 다들 굉장히 열심히 하는 모습 오랜만에 보네요. 자, 아, 큰현쌤 아직까지 살아있습니다. 아직까지. 아, 잔발 보세요. 저게 진짜 잔발이거든요. 다들 굉장히 빠릅니다. 아, 이 번 레인이 일 등을 하고, 자, 아.
자, 저기 보이는 꼴등팀은 런지를 하고 있습니다. 런지. 어, 현주쌤 힘드신가요? 어, 태규야.
네.
쌤들하고 뛰어보니 어떻노?
아, 쌤들 뭐 별거 없네요.
어, 승호.
예?
뛰어보니 어때?
아, 올라가서 저희가 수업 바뀌었어요. 쌤 수업 들읍시다.
어, 우리 재훈이.
어, 뭐 다른 종목도 한번 덤비죠. 뭐. 다른 종목도 한번 하죠.
오케이. 울전드 권대현. 힘들어요?
아, 아니요, 괜찮아요.
뛰어보니 어떻습니까?
뭐 기대 합격 요 정도. 합격.
자, 권민수 학생. 쌤들하고 같이 뛰어보니 기분이 어떻습니까?
쌤들 많이 느리시는데요, 선생님.
왜 그렇게 생각하죠?
아, 제, 제가 하도 빨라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선생님.
네.
민지야, 실기 당일이네.
아, 예, 예.
기분이 어때?
기분이요?
어.
그냥 아무 느낌 없는데.
자, 화이팅!
화이팅!
야, 욕심 부리지 마. 이건 안전하게 던져 일단. 알겠어? 네. 쌤이 원래 시험 나와서 이런 말 안 하는데 첫 번째 거는 일단 기록 받아놓고 두 번째 거 최선을 다해. 어제 쌤이 사진 보내줬잖아. 네. 흰 라인이 생각보다 좁아 들어가면. 그리고 시험장에 딱 들어가면 원에서 가운데 서버리면 한쪽으로 치우쳐. 사십오 도로 나눴기 때문에 각도에서 가운데 정확하게 서서 던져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나? 네. 어, 들어가면 천천히 너희가 준비됐을 때 던지고 준비 안 됐으면 절대 던지지 마. 알겠습니까? 네. 잘하고 절대 투파울만 없이 최선을 다해서 하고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까? 네. 어, 삼십 미터도 충분하니까 너희 운동 잘해. 너희 다 운동 잘하고 기록 좋고 내신도 좋기 때문에 합격 다 할 수 있다. 대신에 실수만 안 하고 투파울만 안 쳐먹으면 된다. 알겠나? 네. 목소리 봐라. 이래가 시험 치고 오겠나? 알겠나? 네. 네. 마지막이다. 후회 없이.
그치구나.
원래 앞에 거 아무리 잘해도 마지막에 후회가 남으면 그건 후회하는 거다. 마지막 거 열심히 하면 되고, 핸드볼 던질 때 자신감 가지고 일 초 두려워가지고 일 년 더 하지 말고 끝까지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까?
네, 일단 이거 다.
처음 핸드볼하면 리스크가 큰데 자신감 있게 무조건 던져, 알겠지? 혹시나 그러면 안 되겠지만 투파울 먹어도 끝까지 치고 나와. 삼십 미터까지 마지막 시험이라 후회 없이. 알겠습니까? 네. 이제 네. 내 혼자 자신 없나 너희한테? 별거 없습니다. 별거 없지?
예.
네. 니는 길잖아 이제.
제가 보여드리고 올게요, 선생님.
진짜 보여줘야 된다.
여기서 딱 끝낼게요.
갑시다. 단체에서 수험표 나눠주고.
코리아 아미! 아, 민지 긴장했네 이거.
아, 진짜 긴장 안 했어요.
아, 가리지 마.
너 쌤?
야, 이거 망토다.
야, 찐막이다 찐막.
찐막이야, 찐막. 찐찐막 없대. 진짜 찐막이지 이거.
야, 공은 들고 들어가. 잡은 거 들고 들어가고.
자, 수능장 화이팅!
예. 이 친구는 더 봐야 되는데.
어, 양.
맞네.
민재야, 카메라 오늘 많이 잡힌다.
아, 선생님 긴장되네요.
긴장 안 된다며.
농담입니다, 방금.
영남고 민재.
긴장했나? 아니 아니 설마. 민재도 한번 찍어주시죠.
자, 여기 봐. 어, 잘 나온다 근데.
얘가 잘생긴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야, 민재 가리지 마라, 민재야.
나와요.
예, 예.
가자. 갈게요, 쌤.
아, 가요.
네.
태연아, 잘 가. 에이. 너의 옷이 그게 뭐야, 얼른 갈고.
텅 비어있는 교실의 어색한 적막. 원래 교실이 이렇게 작았었나. 잠시 추억에 잠겨본 졸업식 전날 나는 아직도 기억나.
교복이 몸에 딱 맞지도 않았었던 말. 처음엔 커튼 바지 통 헐렁했던 말. 하는 친구 몇 없이 낯설은 이곳이 앞으로 내가 다닐 학교고 나의 교실. 칠판에 쓰인 담임 선생님의 이름과 까부른 녀석들이 모여있는 일 분단. 누군가 써놓은 책상 위에 낙서 지울까 말까 하다가 그냥 말았어. 최대한 뒤쪽을 원했던 자리 배정. 선생님들의 눈을 피해 몸살이겠죠. 하필 짝꿍이 아까 까불던 밉상 잡고 어색하게 나눠본 인사. 중학생 때 고등학생이 되면 지루하기만 한 일상이 변할까 싶었지만 종소리 땡 치길 기다려대며 시간만 죽이는 거는 마찬가지네 역시나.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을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불편했던 짝꿍도 이제는 맘 편해. 꽤나 친해진 친구들도 늘어나게 돼. 진실 게임 하며 가까워진 수학여행, 랩으로 일 등해서 간식 받은 장기자랑 대회. 점심시간만 되면 정신이 나간 놈들처럼 신이 나갖고 뛰어같이 급식실. 밥 먹고 뛰어놀고 수다 떨다가 오교시 시작되면 어느 순간 급실신. 왠지 더 놀기가 좋던 시험기간. 학원 찐 친구 걱정해 엄마한테 걸릴까. 암담한 성적표를 보고 다짐 다지긴 하지만 기말고사도 똑같이 또 벼락치기. 사귀기도 해봤고 차인 적도 있어. 별거 아닌 일로 친구랑 싸운 적도 있어. 그 순간에는 완전 내 하루를 망쳤던 기억들도 돌아보면 다 소중한 감정.
얘들아 안녕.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쌤이 이렇게 영상 편지로 마음을 전하려고 하니까 부끄럽고 많이 쑥스럽긴 한데 그래도 쌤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이해해줬으면 좋겠다. 수시반 처음 하고 이제 운동을 시작하고 나서 쌤이 많이 모질게 대했던 거는 니들이 조금 더 잘 되라고 또 대학에 붙으라고 했던 내 욕심이 너무 커서 그런 거니까 너무 나쁘게는 생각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대학교 붙는 애들도 있고 떨어지는 애들도 많은데 그래도 쌤이랑은 계속 연락하면서 형 동생 또는 오빠 동생 같이 지냈으면 좋겠고, 아직 시험이 남았을 우리 정시반들에게는 조금 더 힘이 돼주고 그리고 또 응원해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랑한다 얘들아. 화이팅!
안녕. 아, 막내 가사 종민쌤이다. 음, 되게 어, 이렇게 영상 편지로 하려고 하니까 좀 많이 창피하기도 한데 어, 일단 니네 운동하느라 진짜 되게 고생 많았고 쌤이 운동 힘들게 시켜서 많이 미안하고 음, 뭐 대학 가서도 잘 지내고 뭐 연락 자주 하고 뭐 심심하면 쌤한테 연락하고 어, 다 운동 끝났으니까 이제 좀 재밌게 놀고 잘 지냈으면 좋겠다. 어, 되게 많이 고생 많았어, 얘들아. 사랑한다.